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기출 종합문제 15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구사항 보시면 남측 A 부분 단면 상세도 그리고 남측 입면도를 작도하세요. 그리고 외부로부터 붉은 벽돌 0.5B 그리고 단열재 시멘트 벽돌, 자, 그대로 나왔고요. 내벽도 시멘트 벽돌 1.0B, 단열재는 외벽 120, 바닥 85, 지붕 180 그대로 나왔고요. 자, 지붕은 물매 10분의 4, 처마 나옴은 벽체 중심에서 600, 반자 높이는 2400 그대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선은 여기서 제시한 대로 6가지 만드시면 되고요. 제가 오늘은 좀 밝은 색으로 하니까 잘 보이긴 하는데 좀 헷갈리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그냥 검은색 그대로, 요 색깔 그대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면 먼저 보시면 <clears throat> 도면은 가로 13,000, 세로 9,800 이렇게 나오고요. 계단이 굉장히 많고 또 집 안에 들어와서 계단이 또 있는 조금 특이하면서도 어려운 문제입니다. 특이하고 어렵고요. 그리고 그 실 높이가 이렇게 정해져 있어요. 이것을 처음 보시고 덮어놓고 하시면 중간에 빼먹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평면도를 반드시 마지막까지 보시면서 작업할 수 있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AutoCAD 넘어왔고요. 캐드를 처음 여시면 하단에 이 푸른색 부분 모두 일단 끄시고요. 습관적으로 이렇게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기 대화창 부분, 명령창 부분 회색 두 줄 꾹 누르고 바닥으로 놓으시면 이렇게 고정이 되겠죠. F3번 한번 누르시고 F8번 한번 누르시고요. OS 엔터. 왼쪽에 있는 것들 다 켜시고 오른쪽에는 직교까지 몇 개라고 외우지 마시고 직교까지 반드시 켜시기 바랍니다. OP 엔터, OP 엔터. 우리가 사용자 정의에서 쇼컷 메뉴, 바로가기 메뉴 해제하는 거 오랜만에 해봤습니다. 자, 기본 설정은 말 그대로 기본이니까 반드시 하시고요. 바로 레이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 엔터 하시고요. 레이어를 천천히 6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어 1번은 빨강색 숫자 1번, 레이어 2번은 노란색 또는 숫자 2번, 레이어 3번은 숫자 3번 OK, 레이어 4번은 숫자 4번 OK, 레이어 5번은 숫자 5번 그리고 OK. 색깔을 이렇게 흰색은 원래 있는 거고요. 0번은 스페어로 그냥 두시고 레이어 6번을 흰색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흰색은 숫자 7번이에요.
자, 그리고 빨강색 도면층에 있는 Line Type Continuous 클릭하시고 Solid Line이 하나밖에 없어요. 이 상태에서 Load를 한번 누르시고요. Line Type 아무거나 클릭, 알파벳 C, 센터 나오죠? 오케이. 다시 load 하시고 알파벳 B, 오케이. 다시 load해서 알파벳 H, 오케이. 여기까지 기본 설정 맞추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반드시 빨강색은 센터를 누르시고 오케이 하셔야 됩니다. Red는 센터까지 확인하세요. 자, 이제 화면에 왔고요. 도면층을 빨강색으로 바꿔볼게요. 라인 엔터 하시고 허공에 클릭, 직교가 켜져 있으니까 일자로 나가죠. 10만 치세요. 100000 엔터, 끝내기 엔터, 그리고 Z 엔터, A 엔터 하시면 이렇게 10만이라는 선을 전체 보면서 화면을 좀 줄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보니까 지금 선이 실선인지 센터선인지 알 수가 없죠. LTS 엔터, 10 엔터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아, 이렇게 중심선이 진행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도면층 흰색으로 바꾸시고요. 표제란을 먼저 그린다 라고 했고요. 제가 오늘 표제란을 먼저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뱅이 420,297 엔터 확대하시면 A3 용지의 사이즈예요. Offset 10을 안쪽으로 보내주시고요. X로 분해하시고요. 자, 허공에다가 rectangle을 그려도 괜찮고 저는 바로 offset 10을 안쪽 여백에서 아래쪽으로 3번, 그리고 offset 25를 왼쪽에 있는 여백 안쪽에서 총 4번 offset을 한번 해보고요. 세 번째 있는 세로 선은 지울 거예요. 그런 다음에 TR 엔터 2번, 칸이 되는 부분 다 모두 지우시고 최종 모양까지 trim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문자를 한번 써볼게요. DT 엔터, MC 엔터, Shift 오른쪽 마우스 두 점 사이 중간 하시고 문자를 쓸 칸에 대각선 끝점과 끝점을 클릭 클릭 하시면 중간 부분이 자동으로 잡힙니다. 문자 높이 3, 엔터, 각도는 0도, 엔터 하시고 수험번호 엔터 두 번 끝을 낼게요. 그런 다음에 영어로 한영키 눌러서 영어로 바꾸시고 같은 자리를 시작으로 모두 카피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시 DT 엔터, MC 엔터, Shift 오른쪽 마우스, 두 점 사이 중간 똑같이 대각선의 끝점과 끝점 클릭하시고요. 문자 높이 3, 각도는 0. 자, 우리가 치는 시험명 치시고 엔터를 두 번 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험번호는 수험표 보시고 치시면 되고요. 그 다음은 성 6번 띄우고 명, 성함 적으시고요. 한 칸씩 띄울게요. 자, 마지막에는 감독 확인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내기 하시고 아래쪽으로 오셔서 한영키 바꾸시고요. 서클을 반지름 9 하나 그릴게요. 서클을 반지름 9로 하나 그렸고요. Offset 엔터 3 엔터 바깥쪽으로 원을 크게 만드세요. 자, 그런 다음에 라인을 길게 하나 그리시고 아래쪽도 그리시고 바깥쪽 원은 delete로 완전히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또 문자 쓸게요. DT 엔터 했는데 우리가 방금 MC middle center를 했죠. 중앙으로 맞추기. 근데 지금부터는 중앙으로 맞추는 거 아니고 한쪽으로 왼쪽으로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쏠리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DT 엔터를 쳤으면 left L 엔터 하시고 시작점을 한 글자가 들어갈 정도 클릭, 문자 높이 6 엔터, 각도 0 엔터, A 부분 단면 상세도 엔터 두 번. 자, 이렇게 했고 다시 DT 엔터 영어로 바꾸시고 DT 엔터 시작점 클릭, 높이 3 엔터, 각도 0 엔터, 축척 축척 콜론 1대 40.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시작하도록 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시험을 치실 때 제일 먼저 표제란을 먼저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시험 치실 때 막 긴장하셔서 혹시나 또 처음에 했던 거 자꾸 빼먹지 마시고 연습한다고 치고 원래 하던 대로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로 먼저 카피를 하시고 오른쪽에 있는 것은 멘트를 바꿔야 되겠죠. 오늘 그리는 것은 남측이니까 남측 측, 입, 면, 도. 혹시나 뭐 서측 또는 동측 이렇게 나오면 거기에 맞게 주시고요. 축척은 50분의 1이라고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어로 바꾸시고요. 왼쪽에 있는 것은 스케일 엔터, 시작점 클릭, 40 엔터. 오른쪽에 있는 것은 SC 엔터, 선택 엔터, 기준점 클릭, 50 엔터. 이렇게 40배로 한번, 50배로 한번 미리 키워놓고 시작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처음 시작하자마자 표제란 만드시고 Save As 반드시 하세요. 하면 아마 바탕 화면에 뭐 만드세요 라고 할 거예요. 수험 번호로 만들던가 아니면 본인 이름으로 만들던가. 자, 수험 번호라고 칠게요. 혹시나 그날 이름으로 만드세요 하면 이름, 수험 번호로 만드세요 하면 수험 번호 이렇게 하셔서 뭐 단면 상세도, 입면도 이런 식으로 이름은 자유롭게 주세요. 이름은 본인이 알아볼 수 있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바탕화면에 본인 이름 또는 수험번호로 그 폴더를 만들라고 할 건데 그 설명을 잘 듣고 거기에 맞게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본인이 연습할 때 나는 이때까지 이름으로만 연습했으니까 시키는 거 말 안 듣고 그냥 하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거기서 요구하는 그대로, 시험장에서 요구하는 그대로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그 교재에도 그렇게 적어놨던 게 그 수험번호로 폴더를 만들거나 아니면 본인 이름으로 폴더를 만들거나 둘 중에 한 가지죠. 자, 이제 평면도 보시고요. 제가 간단하게 평면도를 그리라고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질문이 많은데요. 제 생각에는 평면도를 그냥 간단하게, 대신에 간단하지만 정확하게 그리고 나면 그 단면도를 그릴 때나 입면도를 그릴 때 가장 정확하게 제가 봐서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것도 제가 정한 방식이긴 한데 혹시나 그 전에 다른 방식으로 그렸고 이게 너무나 헷갈린다고 하시면 그 틀 잡는 것은 뭐 평면도 안 그리고 하셔도 상관은 없는데요. 우리가 지금 평면도 그리는데 만약에 저는 5분도 안 걸리는데 만약에 한 10분 넘게 걸리고 도저히 뭐 힘들다라고 하시면 평면도를 보시고 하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그렇게 설명을 안 한다는 말이죠. 그렇다 보니까 저는 일단 평면도를 간단하지만 정확하게 그리고 처마선까지 그리라고 저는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자, 평면도 그리는데 사실상 시간 많이 안 걸리고요. 정확하게만 그린다면 저는 반드시 그리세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대신에 마지막에는 지우고 나오셔야 되겠죠? 안 지우시면 안 되고요. 제가 지금 중심선을 잡는데 저는 내벽까지 잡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외벽만 잡으세요. 저는 지금 설명을 하기 위해서 내벽, 외벽 다 잡고 있고요. 여러분들은 외벽만 잡고 거기에 맞춰서 처마선까지 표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평면도 한번 시간 재보세요. 얼마 걸리는지 한번 시간 재보시고 얼마 걸리는지 시간 재보시고 잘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현관의 높이 안 나왔거든요. 이것은 시험 보실 때는 스케일로 재시고요. 연습하실 때는 그냥 비슷한 비율로, 저는 2000으로 잡았어요. 현관 높이요. 비슷한 비율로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2000으로 잡았습니다. 저는. 자, 이 상태에서 노란색 도면층으로 바꾸시고요. 외벽부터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ML Enter, S Enter, 400 Enter, J Enter, Z Enter. Multiline 그리기로 외벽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할게요. 혹시나 외벽에서 치수 잘못 보셔가지고 실수하시면 단면 상세도도 틀리고 입면도도 틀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보시고 하셔야 되겠고요. 자, 이 정도만 그리면 됩니다. <clears throat> 더 그리지 마시고요. 자, 그 다음 녹색 도면층으로 바꾸시고 P 라인을 그릴 건데 처마선을 따라서 중심선을 덧 그린다는 느낌으로 그려주십시오. 중심선을 덧 그리는데 처마가 가는 방향을 따라서 그린다라고 생각해 주세요. 이쪽에 지금 처마가 얼마나 가는지 정확하게 치수가 안 나오는데 제가 800이라고 보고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처마가 지금 굉장히 특이해서 이거는 안 그리면 안 될 것 같아요. 제가 뭐 그려도 괜찮고 안 그려도 괜찮고 하는데 이런 문제 같은 경우에는 처마를 그려버리는 게 저는 더 정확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지금 안 나오는 치수 하나 있는데요. 이거 요 꺾이는 부분이요. 요 거리 제가 800으로 그냥 정했어요. 여러분들 시험 보실 때는 스케일로 자로 재시고요. 이 교재는 자로 재도 소용이 없어요. 제가 최대한 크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스케일을 non-scale로 했습니다. 100분의 1로 하게 되면은 프린트를 했을 때 이렇게 정확하게 잘 안 보여서 이렇게 한번 해봤고요. 얼추 100분의 1이 맞긴 하지만 교재를 보실 땐 스케일 재지 마시고요. 자, 이렇게 눈대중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지금 아마 시험 보기 전까지는 거의 더 이상 뭐 기출문제를 풀어드릴 일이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지금 처음부터 시험을 친다라고 생각하고 조금 시간이 더 걸리겠지만 빼먹는 거 없이, 제가 스킵하는 거 없이 전체 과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살표를 그리시고 화살표가 위로 보도록 rotate를 하시고요. 라인으로 평면도보다 길게 땅선을 그려 주십시오. 자, 중심선과 벽체선 모두 X로 분해하시고요. 화살표가 지나가는 부분에 벽체를 모두 가지고 내려올 거예요. 벽체를 모두 가지고 와서 땅선과 그라운드 레벨과 겹치게 배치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에 있는 벽체 같은 경우에는 multi-line을 새로 그리거나 ML Enter, S Enter, 190 엔터 해서 현관 중문이 있는 부분은 제가 이번에는 기초를 넣었어요. 넣었는데 그 전에 설명할 때는 현관 중문에 기초를 안 넣었는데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일단 벽체 같은 경우에 현관 중문 밑에 있는 벽체는 그냥 도면 따라서 없기도 하고 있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저번에는 제가 없는 걸로 했고요. 이번에 있는 걸로 했는데 둘 다 저는 맞다라고 봐요. 그래서 이게 좀 설명이 또 다르다라고 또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사실 이거 안 넣어도 정답이고요. 넣어도 정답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벽체가 여기서 양쪽에서 아주 견고하게 받치고 있고요. 여기다가 굳이 벽체를 따라갈 이유가 없다라고 친다면 기초를 안 넣어도 괜찮고요. 저는 이번에 그냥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렇게. 근데 판단하기 좀 어렵다 하시면 그냥 넣으세요. 판단하기 어렵다 하시면 그냥 넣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중심선은 잠시 끄시고 offset 900 동결선만큼 내려가고 여기서 300 기초의 두께, 기초판의 두께, 그리고 offset 200을 양쪽으로 표시해서 F로 기초의 모양, 푸팅의 모양, 신발 신는 모양 이렇게 한번 잡아봤고요. 중간에 막혀있는 선들은 모두 뚫어 주십시오. 자, 그리고 이제 안쪽에 있는 기초는 뭐 새로 그려도 괜찮지만 저는 양쪽을 따로따로 복사를 해서 아래쪽을 막아주고요. 트림을 하는 게 어떨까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 기초까지 그려봤고요.